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부러워하다가 질투받다 강남비율 성형외과. 오늘 할 거 여기. 오늘은 눈썹 밑 거상술에 대해서 질문 드릴 건데요. 눈썹 위 거상과 눈썹 밑 거상의 차이점은 무엇인가요?
음, 환자 얼굴이 이렇게 있다고 하면요. 눈썹을 기준으로 눈썹 밑에 피부를 절개해서 이만큼의 피부를 제거해서 이만큼 올려주는 수술이 눈썹 밑 거상이라고 하면, 눈썹 위 거상은 그와 비슷한데 눈썹 위선을 따라서 이렇게 절개선이 들어가는 겁니다. 그래서 눈썹 위 거상은 눈썹 밑 거상 더하기 이마 거상이 일부 포함되는 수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근데 문제는 뭐냐? 개인적으로 저는 눈썹 위 거상을 해드리지 않거든요. 저는 주로 눈썹 밑 거상만 하는데, 그 이유는 뭐냐면 눈썹 위 거상을 하게 되면 대부분 이 코 쪽, 이 선에 흉터가 꽤 많이 보이게 됩니다. 왜 그러냐면 보통은 사람들이 위에서부터 이렇게 내려다보게 되죠. 보면 눈썹 밑 거상은 눈썹 털에 의해서 이 흉터를 줄일 수, 가릴 수가 있는데 눈썹 위는 가릴 수가 없기 때문에 저는 보통 눈썹 밑 거상만 하고 있고, 일반적인 트렌드도 눈썹 밑 거상을 주로 하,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눈썹 위 거상은 이마 거상을 포함하는 좋은 면이 있는 반면에 흉터라는 단점이 있어서 요즘에는 뭐 전국적 기준으로 보면 눈썹 밑 거상을 훨씬 많이 하고 있습니다.
눈과 눈썹 사이 거리가 먼 사람은 좁은, <laughs> 좁은 사람은 가능한가요?
어, 환자분이 이렇게 왔는데 쌍꺼풀이 이렇게 있는데 눈과 눈썹 사이에 거리가 짧다고 합시다. 그럴 때 절개 쌍꺼풀을 못한다, 뭐 눈썹 밑 거상을 못한다 그렇게 얘기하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. 다 가능합니다. 절개도, 절개 쌍꺼풀도 가능하고 눈썹 밑 거상도 가능하거든요. 그런데 어느 정도까지 당기느냐가 중요합니다. 그래서 당기는 정도를 굉장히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하면 그때는 이마 거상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. 나는 많이 당겨야 된다. 최대한 엄청나게 많이 이러면 이마 거상 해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건 알고 계셔야 할 것 같습니다.
상안검 수술과 동시에 가능한가요?
가능합니다. 가능하고, 어, 이거 자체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해봐야 되는데 꼭 두 개를 해야 되는지를 고민하시고 수술을 결심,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눈썹 문신은 언제 가능한가요?
절개 부위에 어, 문신을 원하면 그거는 원칙적으로 일 년 후가 좋습니다. 하지만 나는 흉터 때문에 급하다 그러면 이 개월 후에 가능한데요. 한두 달 후에 가능한데 대부분은 안 하시니까 몇 달 참아보시면 흉터는 많이 좋아지니까 그때 문신을 하는 것이 원칙이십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, 알림 부탁드립니다.